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가장 간절히 바라고 또 귀히 여기시는 것이 뭔가? 그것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비록 몸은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모든 몸과 우리의 심령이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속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을 가진다 하는 그 이야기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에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언제나 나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이다. 나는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나라 영광의 나라에 속한 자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소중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다 말씀하면서 그것은 바로 너희의 거룩함이라 그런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오직 한 가지 소원이 있다면 정말 당신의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들에게 원하고 바라는 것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처럼 거룩한 존재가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거룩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지 아니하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죠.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우리는 삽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천국 갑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을 우리가 깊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말씀을 다 드려도 문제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으면서도 믿음이 무엇인지 또한 감사가 무엇인지 잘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죄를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열어두고 산다는 것이죠. 만약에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십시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감사를 드리며 산다고 하십시다. 그런데 내 마음 한쪽 구석에 보니까 여전히 죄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여전히 이 세상의 죄악 가운데 내 마음을 열어놓고 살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감사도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내가 믿는다는 게 뭡니까? 주님이 날 위하여 생명 주신 것을 믿는다는 거 아닙니까? 감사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여 주신 것을 감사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아들을 주시고 그 생명을 주시고 피 흘려 죽게 하신 이유가 뭐냐, 목적이 뭐냐? 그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처럼 거룩한 자가 되기 위한 것이라는 거죠. 내가 믿음이 있으면서도 감사하는 살면서도 정작 나의 삶 속에 거룩함이 없다면 그 모든 것이 또 무슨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성도를 향해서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 간절한 소원, 하나님이 그 생명까지 바치면서 우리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너희가 나를 닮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내가 온전한 것처럼 너희가 온전할지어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야 하나님 앞에 갈 수 있습니다. 내가 거룩하게 되어야 아버지 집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내가 거룩하게 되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죠. 날 거룩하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당신의 그 생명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들, 그래요. 이 세상 살아가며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모든 죄와 그 모든 죄의 저주들을 예수님께서 다 담당하셨어요. 그리고는 예수님의 의, 정말로 정말로 죄, 죄가 한 호리만큼도 없는 예수님의 그 의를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그 의를 내가 받고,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구나. 그래서 내가 거룩하게 살아야 되겠구나. 당연한 생각이 아닙니까? 지극히 당연한 생각이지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닮아가는 당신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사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요셉이 준 수레를 타고, 그렇지요? 요셉이 보내주신 아버지, 내가 아버지를 청하는 것은 어떤 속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건 꿈도 아니고, 이건 어느, 어느 누가 말하는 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을, 우리 이스라엘의 그 온 가족을 하나님께서 당신의 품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 온 가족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그것을 확증해 주는 것이 바로 요셉이 보낸 바로의 복음 수레라. 제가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게, 아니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으면 이제 그 가족들이 애굽의 총리 청사에 들어가서, 애굽이 있다면 애굽의 수도가 있었을 것 아닙니까? 그 중심지에 들어가서 이제 아버지로부터 형들, 그 아이들까지 다 이제는 내가 총리니까 너희들이, 형님들이, 우리 조카들이, 우리 모든 식구들이 이제는 애굽에서 가장 노른자위에 가서 어떻게 하든지 이 애굽에 잘 살아야 된다고. 아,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오늘 보니까 이 야곱과 그 모든 식구들을 고센 땅으로 보냈다 하는 것입니다. 아니, 고센 땅이 도대체 어떤 땅이길래 그렇게 했을까? 보니까 고센 땅은 그 애굽 수도에서 가깝지 않은 것 같아요. 먼저 북쪽 지역에 있어요. 애굽 땅이지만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가족들이 애굽에 내려갔다고 하지만은 애굽 사람들과 애굽의 문화와 그 애굽의 온갖 이방 문화에 섞이지 않도록 구별되게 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요셉의 마음속에 벌써 지금 자기 가족들을 애굽으로 데리고 오지만 요셉은 알았습니다. 애굽이 어떤 나라인지, 애굽의 문화가 어떤 문화인지 다 알았어요. 그래서 비록 이 애굽 땅으로 오기는 할지라도 우리는 애굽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사는 자이다. 지금 당장의 기근을 피해서 이곳에 왔지만 그저 양식 얻기 위해서 옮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너무나 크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았어요. 요셉에게 꿈을 주신 분이 하나님 아닙니까? 야곱에게 꿈을 주셨던 분이 하나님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인도하고 계셨는데 요셉이 자기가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나는 애굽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는 총리가 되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으로 보내시고 또 우리 가족들을 다 애굽으로 이렇게 오게 하신 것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다고 하는 사실. 지금 요셉은 앞으로 먼 세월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면서 이 모든 세상 역사를 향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그 유월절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시는 것까지 요셉은 생각하고 있었는지 몰라요. 아니, 알 수가 없었겠죠. 모르긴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자기 자신에게 예전에 꿈을 주셨던 것처럼 지금 이 일도 하나님께서 꿈을 성취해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이루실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는 몰라요. 왜 애굽으로 오게 하셨는지, 왜 우리를 이렇게 이 세상에 기근을 주셔서 이런 어려움을 겪게 하시다가 결국에는 애굽에 오게 하셨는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인도하심이라는 것. 그렇기에 비록 우리가 애굽에 산다 할지라도 애굽에서 우리의 거룩함을 지켜야 된다는 것. 애굽 속으로 들어가지 않고 오늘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의 직업이 무엇이냐 이렇게 바로가 물을 것입니다 하고 말하지요. 삼십삼 절 말씀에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직업이 무엇이냐 묻거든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온데 우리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가즉 가정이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되리이다. 절대 애굽에 섞이지 말고, 비록 애굽에 살지만 우리는 애굽에서 우리의 거룩함, 우리의 민족, 이것을 지켜야 합니다 하고 요셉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말씀하십니다. 너는 세상에 살지라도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다. 세상 죄악 가운데 네 인생을 맡길 자가 아니다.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나의 백성이라. 너희는 내가 내 피를 주고 생명을 주고 값을 주고 산 나의 백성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 속에서 살지 말고 고센 땅에서 살아라. 언제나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역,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그 옛날 야곱의 가족에게 요셉을 통해서 말씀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또한 우리를 건져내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통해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 우리의 모든 인생을 구원하는 그 예표로 사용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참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광대하심 앞에 어찌 이럴 수가 있을까? 어찌 이럴 수가 있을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주님의 그 크심을 우리는 이 아침에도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 마음속의 소원은 주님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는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는 인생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값으로 값으로 사셨으니 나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나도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온전하신 것처럼 우리도 온전하게 하시고, 언젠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그날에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간절한 소원으로 이 아침에 기도하는 귀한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비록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연약한 인생일지라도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믿습니다. 진실로 하나님, 우리의 이 거룩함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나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에 속한 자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주님, 우리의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내가 하나하나 행하는 이 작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이 이루어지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자선 냄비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아버지 당신의 귀한 종들, 하나님 어디에서 어떤 모양으로 일하시든지 하나님 그들을 기억하시고 아버지 그 수고를 통해 하나님의 귀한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